식혜 천 원이요? 하나 주세요. 갑자기 나 뭐지?
손에 먹을 거 들고 이녕님 만나러 가면 뺏기나요?
곱창? 아니야, 일단은 시장 가서 먹어, 뭐 있나 먹어보려고. 근데 대구는 뭉티기 유명하지 않나? 뭉티기 유명하다며. 헉! 현금 가지고 와야 되나? 나 만 원 있다. 아, 나 바본가 봐. 엄마, 내 카드에 오만 원만 붙여주세요. 지금 방송을 켜고서 서문시장을 야방하러 왔는데 돈이 없어서 밥, 밥을 못 먹어.
야, 아유, 씨, 독립해갖고 참 잘 산다.
제발 저에게 오만 원만 보내주세요.
아, 보내기 싫은데, 아우, 비밀번호를 기억을 못하겠네.
아, 이상하네. 그럼 내가 오 퍼센트를 더 쳐서 줘, 줄게, 엄마.
엄마한테 삼십만 원 보내면 엄마가 십만 원 보내줄게.
삼십만 원을 보내면 십만 원을 보내준다고? 이, 잠깐만. 사채업자보다 더한데, 엄마? 그건 좀.
유튜브세요?
어, 네! 저 먹방이요.
아, 아, 이녕.
이하고 영이요.
음. 어, 그래, 알았어.
안녕히 계세요.
실물 보고 방송만 봐야지.
네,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안녕히 계세요. 전화 주세요.
언니 찐감자 이런 거 맛있어요. 바로 드셔도 돼요. 삼천 원에 삼천 원.
찐감, 찐감자 먹으면 애들이 북한에서 왔다고 놀릴 거예요, 분명. 야, 나 이거 먹고선 바로 가야겠다. 바로 가야 될 듯. 어? 헐. 나 살 빠졌어, 안 빠졌어? 말해봐.
크게 말해줘, 빨리.
아직 좀 빠져.
구라치지 마. 아! 방금 뭐야? 방금 뭐냐니까? 아! 이것 봐, 이러고 있어! 이대령지? 어, 헐! 편지 받았어. 사진 찍자. 제발 찍어줘, 나랑. 하나, 둘, 셋.
Thank you.
아! 아씨, 일로 와봐. 내가 널, 너랑 잘 어울리는 거랑 사줄게. 이거 어때?
안녕하세요.
표정이 왜 그래? 표정이 왜 그래? 귀엽지 않아? 그럼 하나 골라봐. 내가 사줄게. 음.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이거 어때? 이거 진짜 귀엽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laughs> 이것 봐. 여기만 보여줄게. <laughs> 아, 잘 어울리는데? 자, 선물이야. 잘 갖고, 잘, 잘 보관해.
중전마마 납시오!
근데 닫혀있는 데가 좀 많다. 뭐지? 평일이라 그런가? 어, 근데 문이 닫는 것 같은데? 어머, 내가 나 시간을 잘못 잡았나 봐.
안 돼!
오늘 휴무라고요? 아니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라는데 이거 뭐냐?
시장이 여섯 시면 문 닫는데요.
아니 이럴 수가. 야 어떻게 칠 분 남았어. 근데 먹을 다 닥쳤어. 뭐야 어떡해. 나 배고파 죽겠는데. 나 지금 한 끼도 못 먹었는데. 후, 이게 말이 됩니까? 아 근데 너무 날이 더워서 움직이기가 싫어요. 어? 더플레님의 편지를 한번 읽어볼까요? 헉! 작은 선물? 아, 헐 귀여워. 뭐야, 천백 원 모임? 감사합니다. 더플레 천 원 후원했대. 백 원은 충전할 때 드는 비용이래요. 천백 원이. 아유, 돈에, 현실 돈에 감사합니다. 여기 안에 편지는 제가 나중에 읽어볼게요. 야, 이것도 니네 또 세금 탈세한다 이런 말 하지 마라. 야, 진짜 인간적으로 천백 원은 봐줘야 돼, 진짜로. 나 투수들이 현실 돈에 한 거는 세금 신고 못했던 것 같은데. 나 그럼 범죄자야? 안녕하세요. 음.
<laughs>
어디 가세요, 어머님은?
집에 가지 이제.
집에요?
어.
여기 버스가 자주 서는 편이에요?
모르겠어. 나 버스 타러 안 가는데
아, 그래요? 그럼 여기서 뭐 하세요?
시가 갈라고.
너무 손수건이 너무 예쁘신 거 아니에요? 이거 봐, 너무 귀여워요.
Thank you. 대구에서 유세활동하신다.
저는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덥죠? 아, 제가 서울 살다가 일로 놀러 온 건데 엄청 덥다 그러길래 왔는데 엄청 덥지는 않네요, 그래도.
엄청, 엄청 더운 건데 지금.
그래요? 이상하네.
<laughs> 서울보다 더 더울까 이가.
이상하네. 어, 혹시 대구에서 꼭 먹어야 한다는 음식 있을까요?
지금도 와이 김밥 뭐 떡볶이 이런 거지 뭐.
김밥이요?
김밥 유명한 거 아이가.
아, 유명해요, 김밥?
응, 응.
네, 건강하세요, 어머님. 안녕. 몽둥이 김밥을 가야겠다. 그거 열려있다는데? 잠깐만. 네? 식혜 천 원이요? 하나 주세요. 갑자기 나 뭐지? 어, 요거 이걸로 현실 돈으로 사 먹을게요. 여, 여기요. 감사합니다. 음, 와 진짜 맛있어요. 다 먹으면 리필 돼요? 아이, 거짓말 치지 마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아. 헉, 저기 혹시 여기 샷다 내린 건가요? 아, 오! 어, 저 뭐가 제일 많이 나가요?
대구가 낳고.
그러면 계란 하나 가져갈게요.
갈게요.
음, 야, 무슨 선거 유세야. 인사하는 거지, 새끼야. 아, 뭘 다음 대선을 준비해요. 아, 식혜 사 먹길 잘했다. 너무 맛있네. 음. 어머, 저기 어머님이 사라졌어. 어머님이랑 엄청 재밌게 얘기했는데 슬프다. 일단 스파크랜드로 가서 대관람차를 먼저 타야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파크랜드로 가주세요.
이거 동그란 거 그거 타는 데 말하는 거 아이가?
네, 맞아요. 그 막 하늘에 날아다니는 그거요. 거기 노래방도 할 수 있고 막 그렇대요. 거기서 노래 부르러 갈 거예요. 밥 드셨나요?
저야.
네.
아니요.
헐, 왜요? 이거 김밥 드세요. 이거.
아이고.
왜냐면 저는 막창 먹으러 갈 거예요. 친구들이 막창 먹으러 가자 그래가지고 김밥을 먹으면 막창을 배불러서 못 먹잖아요.
안 먹을게.
그거 계란 왕창 많이 김밥이래요. 아니야, 짬처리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저도 방금 샀어요, 시장에서.
아, 뭐 샀어요, 그러면?
아, 원래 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친구가 여기 대구 오면 막창을 꼭 먹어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막창 맛있지.
그래서 막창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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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
Thank you. 언니 고층.
아, 무서워, 엄마. 엄마! 무서워! 앞에 안 보여.